이 작은 씨앗은 우리에게 훌륭한 교훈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보다 지식이나 영광, 권능에 있어서는 훨씬 우월하시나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우리 자신 속에는 그분과 같이 될 수 있고 그분의 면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영생의 씨앗이 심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언하시기를 보라, 인간에게 불사불멸과 영생을 가져다 주는 일, 이것이 바로 나의 사업이요 영광이라고 하셨습니다. 영생은 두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돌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더욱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영생은 하나님 아버지와 같이 되는 것을 뜻합니다. 이 두 번째 개념을 이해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과 같이 되기 위해서는 신성의 네 가지 면을 소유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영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살과 뼈를 가진 불사불멸의 영화로운 육체를 가지고 계십니다. 또한 매우 중대한 사실은 하나님은 영원한 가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모든 면에서 완전하십니다. 신성이란 이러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는 온전한 사랑과 모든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분은 자비로우시며 오래 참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사이의 차이는 극복할 수 없는 듯이 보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그분과 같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그분과 동업자로 일할 때만 가능합니다. 그분의 영광과 사업은 우리에게 불사불멸과 영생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분에게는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은 마치 현재 인간의 상태와 인간이 발전될 수 있는 상태를 잇는 다리와도 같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 계획을 이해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지식은 없습니다. 그러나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조차도 이 계획을 명백히 이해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여러분은 하나님 아버지와 같이 되며 그분의 면전에 돌아가기 위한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을 설명할 수 있습니까?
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하려는 목적으로 이곳에 보내셨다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가 그분의 가르침대로 살며 하라신 대로 행하고 읽어야 할 것들을 읽는다면 다시 그분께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지상에 우리를 시험하기 위해 내려보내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건 자유의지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택하도록 지상에 보내시지 않으셨나요?
흥미로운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계획에 속한 부분들은 이해하고는 있지만 그 부분들이 어떻게 함께 조화를 이루어지는지에 관해서는 잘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계획을 다리에 비유하는 것은 각 부분들이 어떻게 전체 속에 맞아 들어가는지에 대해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계획은 두 가지 주요한 부분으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동업자로서 우리가 해야 하는 부분은 다리의 길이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부분은 다리를 지지하는 기둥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창조, 타락, 그리고 속죄가 계획의 기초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하여 마련해 놓으신 것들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회개, 죄 사유함을 위한 침수로서의 침례, 그리고 성신의 은사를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분은 또한 우리가 끝까지 견딜 것을 요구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전생애 동안 이러한 원리와 성약들에 따라 생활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단순하고 간결한 계획입니다. 이것이 영생에 이르는 길입니다. 이 계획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세로부터 우리를 하나님 면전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분과 같이 되면 그분과 함께 영광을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입니다. 이 계획은 단지 수분 만에 이름 붙여질 수 있습니다. 계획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역시 수일 만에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원리는 일생을 통하여 실행되어야만 합니다. 위의 원리들이 매일매일 생활에서 적용될 때만이 우리는 비로소 영생으로 가는 길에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이 지상에 왜 살고 있나 알기 원하네. 내가 되고 싶은 모든 것 될 수 있네. 아버지 계획에 포함돼 있네. 주님은 전능하시며 나의 운명하시네. 주님의 사업과 영광은 바로 나를 위한 영생이라네. 씨앗처럼 내 영혼에 신성한 것이 숨겨져 있네. 아버지 계획 내가 따른다면 영원한 약속 성취되겠네. 주님은 전능하시며 나의 운명하시네. 주님의 사업과 영광은 바로 나를 위한 영생이라네.